T자형 교차로입니다. 그리고 도로공사 중이에요. 도로공사 중이고 왕복 이 차로 도로입니다. 부부가 같이 어디에 볼일 보고 들어갔다가 아, T자형 어, 교차로에서 저 안쪽으로 들어갔다 다시 나와서 이제 좌회전할 겁니다. 좌회전하기 위해서 잠깐 서서 부부가 대화를 합니다. 대화를 하다가 이제 잠시 후에 출발할 거예요. 차가 출발할 때 제가, 네, 출발하네요. 네, 출발합니다. 자, 뒤에서 소리가 좀 나중에 시끄러운 소리 들리는데요. 자, 잘 들어보세요. 자, 사고 난 데까지 다시 보시겠습니다. 사고 난 데까지만. 자, 여기서요, 이제 출발하죠. 지금 이제 출발할 겁니다. 차가 이제 슬슬 이제 좌회전 나오죠. 빵 소리 들어보세요. 네, 빵 소리 났어요. 여기 상대차가 빵, 여기, 여기 보이죠? 불빛이요. 그럼 상대차가 빵 하면서 달려와갖고 들이받습니다. 그 다음에 좀 조금 이제, 네, 부인이 좀 이제 화가 나셨어요. 네. 내려. 네. 계속 이어집니다. 이제 문 열고 내릴 거예요, 앞차에서요. 크락션 올리면 다야? 내려. 이, 이제 내리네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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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 내용 아셨죠? 그리고 운전석의 남편분, 조석의 부인, 부인이 화가 나갖고, 어? 내려! 처음에 도망가는 줄 알고, 서! 내려! 크락션만 울리면 다야? 경찰 불러! 네. 상대차 운전자. 아, 그리고 이곳은요, 공사 중이에요. 제한속도 삼십으로 좀 동네가 좀 시끄럽게 저렇게 주, 주변이 빨리 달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공사 중. 그럼 몇 개 더 볼게요. 그리고 사고 장소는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플라스틱 통이 있어서 서로 시야, 시야에는 다 보여요. 차가, 차가 다 보일 수 있는 상황이에요. 네, 여기서 이 편의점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다가 아, 그런 일어난 사고고요. 또 다른 거 공사 중 차는 이렇게 망가졌고요. 여기서 이렇게 된 겁니다. 여기에서 블박차가 이렇게 나가던 중에 직진해온 차가 들이받았어요. 그리고 상대 운전자 음주 영 점 일이 퍼센트, 상대차 블랙박스 없다 그랬는데 나중에 블랙박스가 나타났대요. 그래서 블박차 운전자가 상대 블박 영상을 봤더니 블박차가 백 미터 전의 속도 보이더래요. 그리고 빵 할 때부터 빵 하는 시간이 한 삼, 사 초 걸리죠? 근데 빵 할 때 블박차가 한 절반 정도 돌아가 있는 상태인데, 어, 절반 한, 최소한 상대차 오른쪽 비키면서 그래서 부딪히는 흔적을 보면요. 여기를 부딪혔어요, 여기를요. 그 블박, 블박차가 나중에 멈췄잖아요. 빵 하니까 멈췄는데 치고 나갔어요. 그러면은 차체에 한 일 미터 정도 들어왔다는 거죠. 헤드라이트 비치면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뒤에서 빵만 하면서 음주 영 점 일이. 그런데 경찰은 무조건 되고 직진차 우선이다. 그래서 블박차 가해 차량 이렇게 얘기한답니다. 저는 오히려 음주 한 차, 음주 한 차, 빵! 크락션만 하면 다야! 예, 저도 그 블박차 그 여성분, 저 조수석에 타고 있던 여성분, 그 부인, 부인 말씀대로 클락션만 울리면 다야? 아, 제한속도 삼십 도로 해서 그 천천히, 공사 중에 천천히 가야 되잖아요. 어, 저 제한속도는 고-, 공사업체에 세워놨으니까, 아, 저것이 경찰에 세워놓은 것이 아니면은 제한속도 삼십 법적인 의미는 아니지만, 그리고 천천히 가야 되죠. 그런데 거기서 천천히 나가는데 아주 그 차가 빵 하기 전부터 나오고 움직이고 있었으니까 현저한 선진입이죠. 그런데 저 차가 속도를 줄여 빵 하면서 어디 들어와. 그래서 저는 상대차 백 퍼센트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적어도 상대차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는 생각입니다. 음주까지 하고 거기서 속도도 줄이지 않고 빵 소리가 삼 초나 났고 삼 초 이상 났고, 물론 상대차 영상도 같이 봐야 되겠죠. 그리고 상대차의 지금 속도, 속도 분석 들어갔답니다. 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블박차한테 유리하죠. 왜냐면 더 멀리서 봤는데 너 왜 그냥 그대로 달렸느냐 되는 거고요. 또 속도가 느리면 느리더라도, 아니 느리면 브레이크 잡아서 멈추는데 왜 그 세게 들이받았냐. 어, 어차피 상대차 잘못이 제가 볼 땐 더 커 보입니다. 아, 더 정확한, 제일 정확한 상대차의 속도와 그리고 상대차 영상이 나와봐야 알 수 있겠지만, 그래서 여러분들께 투표해봤습니다. 경찰은 직진차 무조, 무조건 직진차 우선이라고 그러는데 그 말이 맞나요? 누가 더, 누가 잘못한 것으로 보여지나요? 이렇게 질문하면서, 그런데 많은 댓글에서 아니 거기서 소리를 바락바락 지르는 거, 그 저 아니 그 블박차 운전자 불쌍하다. 아유 저런 여자 데리고 살면 얼마나 힘드냐. 아니 왜 그런 말씀을 댓글에 쓰세요? 화나죠. 아니 남편이 조용하면 부인이 소리 지르는 거고요. 부인이 차분하면 남편이 소리 지르는 거고요. 둘이 합치면은 둘 다 비슷하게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. 아니 내외가 그렇게 해서 부부가 그렇게 서로 한쪽이 강하면 한쪽이 약하고 한쪽이 좀 묻어나면 한쪽이 좀 세고 화나죠. 저기서 화나는데 소리 지를 수 있죠. 물론 어떤 분은 아유 왜 그러시유 뭐 이런 분도 계세요. 아유 좀 천천히 하시지요. 여기가 충청도일 거예요. 충남 당진. 예. 충남 당진시 고대면 고대농협 하나로마트 앞이래요. 아이고 그렇게 급하면 어제 출발하지 그러시오. 깜짝 놀랐잖아요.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야! 너 쏴! 아 그럴 수 있죠. 댓글 제가 보면서 참 민망했습니다. 아 좀 시끄러울 수도 있죠. 그럼 볼륨 낮추시죠. 그래서 제가 가끔은 댓글을 답해야 되나? 아 참. 근데 좋은 댓글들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고 좀 댓글 다실 때요. 너무 그렇게 인신공격적인 댓글은 좀 달지 마세요. 질문자와 질문자 부인께서 같이 보실 때 얼마나 속이 상할, 상할 수 있겠습니까? 자, 투표 결과 발표하겠습니다. 직진차 백, 음주 직진차 백 퍼센트 잘못이다가 칠십오 퍼센트, 음주 직진차가 가해 차량이다. 칠십, 팔십, 칠십 대 팔십 퍼센트 잘못했다가 십칠 퍼센트, 블박차 가해 차량이다 육 퍼센트 있습니다. 블박차가 가해 차량? 글쎄요. 만일 상대차 영상을 봤더니 블박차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 그러면 가만히 서 있을 줄 알았는데 가만히 서 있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걸로 그렇게 돼 있다 그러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죠. 그러나 지금 질문자가 올리신 내용과 블랙박스 영상으로 빵한, 그리고 블박차가 멈췄는데 거기를 갖다가 세게 치고 나간 거. 아니 빵해서 속도를 줄였어야죠. 그래서 저는 상대차 잘못이 칠십에서 백 퍼센트라는 의견입니다. 나중에 속도 분석이 나오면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세 번째 올려드리겠습니다.
야, 문 열어봐.